국내 최초 웹툰 전문 전시회 2019 경기국제웹툰페어 10일 개막. 각종 웹툰은 물론 웹툰을 이용한 상품, 영화 등 웹툰의 모든 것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국내 최초의 웹툰 전문 전시회 2019 경기국제웹툰페어가 10일부터 12일까지 고양시 킨텍스에서 열린다. 웹툰은 인터넷을 뜻하는 웹과 만화를 뜻하는 카툰의 합성어로 온라인으로 즐길 수 있는 만화를 말한다. 경기도가 주최하고 경기콘텐츠진흥원과 킨텍스가 공동 주관하는 이번 행사는 신산업 분야로 급부상하고 있는 웹툰 산업 육성을 위한 것으로 웹툰 콘텐츠 홍보는 물론 웹툰 원작 기반의 영화, 드라마, 게임 등 2차 콘텐츠 확산을 위해 웹툰 생산자와 구매자 간의 만남의 장이 펼쳐질 예정이다. 41개 기업, 52명의 웹툰 작가, 361개 부스가 참여한다. 전시 공간은 모두 7개로 구성되는데 웹툰 산업 관계자들이 참가하는 기업존, 웹툰학과와 만화 애니메이션학과 등 대학생들의 작품을 볼 수 있는 아카데미존, 웹툰 캐릭터 상품을 판매하는 굿즈 상품존, 웹툰 작가의 작품이 전시될 작가존, 이모티콘 기업과 작가로 구성된 이모티콘존, 가상현실, VR, 웹툰 그리기와 캐리커처 등 참관객이 체험할 수 있는 이벤트 체험존, B2B 수출 상담을 위한 비즈니스 상담존 등이다. 웹툰페어에서는 국내 웹툰 산업 활성화를 위해 국내외 유명 바이어를 초청한 수출 상담회가 10일과 11일 이틀간 진행된다. 상담회에는 중국과 일본 등 6개국 해외 바이어 23개사와 국내 바이어 9개사, 37개 국내 기업이 참가한다. 해외 바이어로는 중국 1위 웹툰 플랫폼으로 1억 3천만 명 이상의 이용자를 보유한 콰이콴을 비롯해 월 이용자 1억 9천만 명 이상의 중국의 3대 플랫폼인 텐센트와 바이두의 자회사로 누적 사용자가 2억 명이 넘는 영상 스트리밍 서비스 플랫폼 아이치이 등이 참가한다. 일본에서는 1954년에 설립돼 출판, 영상, 인터넷 콘텐츠 전반을 다루는 종합 콘텐츠 회사인 카도카와 일본 대표 웹툰 플랫폼 픽코마, 태국의 양대 웹툰 플랫폼인 태국 NHN 엔터테인먼트의 코미코와 욱비 등 웹툰 관련 빅바이어가 참가할 예정이다. 또한 드라마나 영화로 큰 인기를 얻은 미생, 신과함께 등과 같은 웹툰 기반 2차 콘텐츠 활성화를 위해 스튜디오 MU, 그룹에이트, 4시 33분 등 국내 드라마, 영화, 게임 제작사도 참여해 웹툰을 기반으로 한 영상, 게임 제작 관련 비즈니스 상담을 진행할 계획이다.
국내 웹툰 업체로는 유명 웹툰 제작사인 미스터블루, 재담미디어, 대원씨아이 등 37개 회사가 수출 상담회에 참가해 국내외 바이어들과 해외 유통, 2차 콘텐츠 제작 등을 논의할 예정이다. 웹툰 팬들을 위한 다양한 부대 행사도 마련돼 있다. 개막날인 10일에는 제카툰으로 유명한 제카와이의 사인회를 시작으로 잘가, 좋은 아침이야의 작가 하이둥, 11일에는 네이버 토요 웹툰 1위 프리드로우의 작가 전선욱, 12일에는 가우스전자의 작가 곽백수, 무당의 작가 석정현 씨의 초청 사인회가 열린다. 웹툰 만화 영화 마음의 소리는 전시장 내 메인 무대에서 행사 기간 동안 3일 12시에서 오후 2시 사이에 각 1회 상영되며 캐리커처 작가 3명이 참여하는 캐리커처 체험 행사도 3일간 계속 이어진다. 팟캐스트 만화 대잔치의 진행자 마사오의 사회로 토크 콘서트도 열린다. 우리나라 최초로 헐리우드에 진출한 만화가 형민호 작가와 다음 웹툰 밤의 베란다의 작가 이재, 영화 오직 그대만의 송일곤 감독이 참가해 웹툰과 영화를 주제로 얘기를 나눌 예정이다. 이 밖에도 최근 급성장한 이모티콘 산업을 주제로 한 전문 전시와 컨퍼런스도 열린다. 전시회는 반려동물 중심의 이모티콘 작가 부스와 이모티콘을 이용한 어린이 안전교육 체험장비관, 이모티콘 상품 부스 등 30개 부스로 구성된다. 10일에는 이모티콘 작가 희망자, 이모티콘 지원 기관 관계자, 캐릭터 디자인 전공자를 대상으로 이모티콘 시장 전망과 수익 다변화, 콜라보레이션 사례를 주제로 컨퍼런스도 열린다. 경기도 관계자는 행사 기간 동안 수도권 최대 규모 융복합 게임쇼 2019 플레이 엑스포가 킨텍스에서 함께 열릴 예정이어서 게임과 웹툰의 시너지 효과가 기대된다고 말했다. Metro Times 정순화 기자.